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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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저는 진호입니다. 자, 오늘은 가져온 모드 쇼케이스. 오늘 제가 가져온 모드 쇼케이스는 뭐냐? 바로 식인식물 모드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죠. 식인식물 모드가 어떤 것인지 제가 한번 몸을 바쳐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다! 짜! 보시면은 이런 식인식물이 나오는 모드입니다. 오늘 이 모드 쇼케이스를 한번 해볼 건데, 어우, 굉장히, 어우, 어우, 굉장히, 어우, 어우, 굉장히, 어우, 입냄새가 심해요. 일단 지금 안 맞는 이유는 <laughs> 평화로움이라서 안 맞는 거고, 하여튼 오늘 이 식인식물 모드를 한번 해볼 건데, 어, 그냥 하면은 재미없으니까요. 제가 일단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럭키 블럭을 준비했거든요. 음, 이제 제가 또 럭키 블럭의 황태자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럭키 블럭을 준비했는데, 어, 럭키 블럭을 까서, 어, 나온 럭키 블럭으로 개수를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발사를 써요. 그러면 나온 럭키 블럭 개수만큼 제가 얻는 건데, 그럼 스무 개를 얻은 건데, 한번 좀 이따 진행할 거고, 일단은 이 모드로 인해 과연 몬스터들이 얼마나 버틸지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한번 뮤턴트 좀비도 한번 뮤턴트 좀비와 저 몬스터의 한판 승부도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저와도 한판 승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일단은 첫 번째 희생물 좀비입니다. 한번 보여드리죠. 어, 일단은 제가 난이도를 평화 바꾸고, 자, 여기서 아, 쉬움. 자, 한번 좀비를, 아, 날 때리면 안 되지. 자, 여기서 한번, 오! 오! 어, 좀비가! 야, 좀비가 이겼어! 어, 이 대 일! 어, 뭐야? 어, 잠시만요. 어, 이거 좀 이상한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많이 소환해서 좀비도 한번 여덟 마리 정도 소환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와우! 야, 근데 진짜, 와우! 어, 좀비가 지네요. 불 데미지 때문에 그런지 좀비가 지는데, 아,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좀비도, 예, 좀비 먹혀봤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스켈레톤 가보겠습니다. 오. 야, 어디 가냐? 저리로 가! 먹히란 말이야! 먹혀! 먹혀! 헤드샷. <laughs> 자, 스켈레톤. 자, 스켈레톤을 공격을 안 하네요? 어, 아쉽게도. 어머, 스켈레톤을.
어, 스켈레톤은 공격을 안 하네. 어, 쏘지를 않아요. 그냥 맞기만 해요. 어, 그쵸? 자, 스켈레톤이었고요. 자, 일단은 다음 creeper, Enderman, 어, 비, 좀비 pigman, 마녀 이렇게 해서 일단은 creeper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creeper는 터질까요? 오! 오, creeper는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어, 왜 그런 거죠? 오, 어, 왜 그런지 대체 모르겠습니다. 오, 왜 그런지 모르겠네. creeper는 반응이 없습니다. 보시면은 어, 반응이 없고, 어, creeper는 반응이 없는 걸로. 어, 반응이 아예 없네요. 자, 그리고 마녀 한번 소환해보겠습니다. 어우! 아, 마녀도 먹는데 데미지를. 어, 마녀는 이제 숨으니까 안 오네. 자, 한번 많이 소환해볼까요? 자, 이것도 많이 소환해서. 오! 오! 가라! 식인식물! 어, 마녀가 뒤에서! 뒤에서 독을 싸주고 있어요! 이러면 불리하죠! 아, 나오지가 않네요, 애들이. 가까이 가. 좀, 어, 가까이 가. 어, 얘네가 지금 안 나와, 왜? 어, 보통 나오는데 한번 밀어봅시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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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늪으로 빠져라. 예! <laughs> 쟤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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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미없네요. 마녀는 재미가 없어요. 자, 그리고 좀비 pigman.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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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좀비 pigman. 개두드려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Enderman 한번 서봅시다. 어, 도망 안 가나요? 어, 도망 안 갑니다. 도망, 아우, 죽었어요. 어, 근데 마녀는 오래, 이게 데미지가 이렇게 세지 않나 보다, 그쵸? 자, 일단 이렇게 다 보여드려, 일단은 뭐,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어, 그래도 확실히 이제, 이 모드의 하이라이트 아니겠습니까? 오늘? 바로, 뮤턴트 좀비와 저 식물과 한판 승부인데, 일단은 이 모드에도 또 다른 몬스터가 있더라고요. 네, 그 몬스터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릴 거고, 일단은 시-, 오, 이걸 많이 심읍시다. 일단은 이걸 많이 심어야 되는 이유가 뮤턴트 좀비는 강력하기 때문에, 어, 주위에 많이 심겠습니다. 좀. 자, 많이 심고요. 한번 뮤턴트 좀비를 소환해봅시다. 자, 슥. 과연. 어? 왜 안 나오죠? 자, 한번 싸워봐. 내가 한번 희생이 돼줘야 돼? 어, 나옵니다. 어, 뭐야. 아, 제가 한번 희생이 되겠습니다. 하나! 야! <laughs> 진짜! 어, 씨! 어, 뭐야! 안 돼! 싸우고 있어요! 어, 안 때리네? 어, 안 때린다. 왜 안 때리죠? 어, 싸운다. 어, 싸운다. 어, 싸운다. 어, 난이도를 올리니까 싸운다. 오! 어, 뭐죠? 좀비가 껴가지고 그런가?
어, 어, 나온다. 뭐야? 왜 아무렇지도 않아? 극혐인데요? 오, 오, 뭐야? 아니! 오! 오! 오, 뭐야? 아, 얘네가 껴가지고 공격을 못했나봐. 오, 근데 좀비가, 좀비, 밑에 좀비가 나, 날려버리네. 어, 싸운다. 오! 오! 아, 얘 못 이기긴 하다. 아, 근데 이게 좀 많이 소환해보자. 어, 왜, 왜, 공격을 안 하니, 얘들아? 어, 공격을 안 합니다. 극혐이에요. 예. 어, 계속했으면 좋겠는데 안 하니까 극혐 빼고요. 자, 일단 이제 한번 본론으로 넘어가서 자, 다른 이 모드의 식인식물 모드의 이제 몬스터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겁니다. 어, 좀 뭔가 족장. 어, 족장. 어, 근데 막 소리도 내고 족장같이 생겼죠, 애들이? 어, 굉장히 좀 무섭게 생겼습니다. 자, 한번 얘를 이렇게 게임 모드 보면, 어우, 쉣! 어, 그 살려주세요! 어우, 쉣! 어, 쉣! 어, 쉣! 아우! 헤드샷. 어, 빙글빙글빙글. 자, 일단은 한번 족장들이, 족장들을, 족장들 공격 안 하나? 어, 하네요. 우와! 우와! 어, 족장들 죽어요! 자, 이렇게 족장들 죽일 거요. 그리고 이 모드의 또 다른 모드, 몬스터. 한번 얘도 소환해보겠습니다. 이건데, 오, 언뜻 보면은 그냥 동상같이 생겼는데, 이 동상에, 오, 쉣. 어, 너무 극혐이다, 이거. 아, 일단은, 자, 난이도 평화로 바꿔서 공격 안 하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뭐, 오, 공격합니다. 가까이 가면. 오, 칼도 안 빠지고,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합니다. 야! 나 때려봐! 얘를 한번 저쪽 유인시켜보죠. 자, 가자! 오! 어, let's go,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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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어, 개극혐. 어, 이제 개 시끄럽죠? 자, 이거를. 오! 오, 공격한다. 오! 에헤? 에, 이거 죽여라! 오! 이게 안 죽나? 한번 얘를 제가 한번 공격해볼까? 잠시만요. 쟤를 한번 공격해보겠습니다. 쟤를 한번 검으로. 어, 데미지가 안 입나? 어, 여기 뭐가 꽂혀있는데. 오, 아예 데미지가 안 입네. 어, 이런 몬스터는 아예 데미지가 안 입고요. 자, 이제, 이제 그러면은 하이라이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럭키블럭을 까고 한번 식인식물 육십사 마리와 한번 배틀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식인식물 육십사 마리와 배틀을 진행하는 걸로 오늘 영상을 맞춰보죠. 자, 일단은 과연 몇 개의 럭키블럭이 나올지. 제발!
아, 열 개. 아, 극혐입니다. 열 개. 한번 열 개 럭키블럭으로 오늘 몇 개 네, 운이 나올지 한번 멀리서 까보겠습니다. 뭐야? 아, 죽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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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어 지리고요. 자, 일단 까겠습니다. 아, 쓰레기? 뭐야? 아, 게임 끝. 어, 게임 끝이죠? 이게 바로 <laughs> 클래스! 어, 클래스! 어, 클래스 지렸죠? 어, 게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인정? 어, 한번 식인식물 육십사 마리 격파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도 적당히 아이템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또 황금사과 그런 것도? 어우, 시끄러워. 좀 뭐, 이래. 아, 럭키 빌리지. 아, 쓰레기. 아, 스폰디. 아, 스폰디. 서! 아, 저벌. 자, 일단은 여기서 나무를 캐가지고 한번 템을 맞춥시다. 아, 너 왜 그러니 나한테? 아, 뭐 이러는 거 같아. 제 목소리 귀여워요. 근데 좀 가면 안 되겠니? 내 눈앞에서 비켜줘. 눈앞에서 비켜줘. 좀 제발 그 금이야. 자, 일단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 일단은 지금 돌이 필요한데, 아, 생각해보면 저 캐지를 못하잖아 이거를. 어, 돌이 필요합니다. 아, 극혐이에요. 어, 돌, 아, 돌 캐오자. <laughs> 야, 극혐이야. 돌이 없어서 그러니까 잠시만요. 일단은 어이씨, 일로 와봐. 이 자식이 자꾸 사람 귀찮게 하고 있어. 죽어. 오, 오, 디펜스 줄이고요. 오, 디펜스 줄인다. 오, 디펜스 줄이는데? 자, 됐고. 그러면은 식인식물 버틸 수 있을까? 난 또 그게 궁금하네. 어, 다이아 갑바를 입고 다이아 무기를 사용하면은 식인식물이 어느 정도의 데미지가 입을지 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또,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자, 일단 이거 한 세트 캐고요. 자, 이 한 세트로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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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이렇게 해서 다이아 캐주고 슥, 슥. 일단은 한 이 정도만 캐줘도 어, 적당할 것 같아요. 구삼 이십칠 개니까. 자, 이제 갑바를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위로 올려주면 바지, 이렇게 해주면 신발. 아, 신발을 두 개를 맞췄습니다. 극혐이에요. 자, 일단은 됐고, 머리도, 아, 머리가 하나 모자라구나. 한 개만 더 캐면은 딱 되겠다. 와, 근데 이게 딱 나오냐 어떻게. 어, 이제 진짜 저는 운이 지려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럭키진호 클래스입니다. 클래스고요. Class of class. 자, 일단 검을 만듭시다. 자, 됐고.
자, 한번 오늘의 하이라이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맵을 좀 깔끔한 데로 옮기겠습니다. 좀 몬스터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깔끔한 데로 옮기고 한번 육십사 마리와 저와의 한판 승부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오십육, 오십칠,
자, 됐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극혐이에요. 어, 극혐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야! 자! 아! 어, 피 한 칸, 반 칸 다네. 그러면은? 내가, 내가 때리면은? 오, 오케이, 죽었다. 어, 생각보다 잘 죽는데? 오케이. 오. 어, 먹을 게 없는 게 함정이다. 좋아. 오, 쉣. 오, 쉣. 어, 먹을 거 좀 꺼내겠습니다. 이거 좀 인정합시다. 오케이, 먹을 거 좀 꺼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육십사 개 정도만 깔끔하게 꺼내주고 갑니다. 어, 이거 쎄! 근데 생각보다. 아! 아! 어, 좀 아파! 오, 육십사 마리 다 죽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사삭! 어, 쉣! 야, 그냥 개짱이다. 배짱! 배짱으로 밀어붙여! 좋아. 이런 거 배짱으로 밀어붙여야 돼요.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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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어, 어, 물이 됐을까? 어, 개 아파! 이럴 때는 뭐냐? 방법이 있습니다. 쟤를 끌고 오는 거야. 석고석상. 석고석상! 날 도와줘! 날 도와줘, 석고석상! 어, 날 도와주면 안 되겠니? 일로 와주지 않을래? 일로 좀 와주지 않을래? 아, 야, 한 세월 걸리겠다, 한 세월. 어, 극혐. 아, 맞다. 주민이 있으니까 이 주민을 사용하는 거야. 자, 쓱. 자. 옆치기. 옆치기야! 아, 진짜! 자, 씨. 야, 이거 무리야, 좀. 어, 무리야. 야, 이거 못 이겨. 야, 야, 이거 못 이겨. 어, 제가 너무 깝쳤습니다. 죄송합니다. 한번 육십사 마리 저희 들어보겠습니다. 와, 죽어! 죽어! 그만, 나는 평화로움으로 죽이지. 난 무적이지. 난 무적이지. 난 무적이지. 아라라라라라라라. 아, 여기 좀 무리예요. 예, 이거 실패입니다. 어, 개세네, 식인식물, 진짜. 야, 다이아 갑바고 있었는데 방칸다면은 거의 그냥 개사기구만. 야, 죽어! 오케이, 죽어. 여러분들, 못 이깁니다. 식이식물은 막강해요. 예, 개셉니다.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식인식물 모드 쇼케이스를 진행해봤는데, 한번 갑바를 빼고 마지막으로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과연 갑바를 빼고 데미지는 어느 정도일지. 쓱. 와, 세 칸이나 달아요. 자, 그리고 이게 한번 아까 보니까 좀 한 번에 맞으면 멀리 날아가더라고. 잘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앙! 식인식물 모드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모드 쇼케이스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럭키배틀 스토리는 아마 이번 주 목요일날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뾰!